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르엘의 임유정 차장입니다. 조금 작은 것부터 점점점 크게 보여드릴게요.
네.
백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사십이 평입니다. 그래서 입구에서부터 들어가면 여기가 현관이고 현관 팬트리가 있고 작은 방이 두 개 있고 이 복도를 거쳐서 마스터 존이 이 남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은 이면 구조이기 때문에 남남, 남동의 방향이 나오고 이면은 북쪽으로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 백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백삼 동 오 호 라인과 백사 동 오 호 라인 두 개 라인만 지금 분양이 가능하고 백이 동 오 호 라인 같은 경우에는 개방감이 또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이 주 전에 완판이 됐습니다.
음.
<laughs> 일단은 명절 중에도 저희가 정상 운영을 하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네, 저희가 그날 최선을 다해서 제일 좋은 <laughs> 네, 제일 좋은 알알을 선택해 드릴 수 있도록 네네, 소장님 통해서 네.
<laughs> 아, 그 전문 용어로 알, 알알이라고 해요?
네, 알알이 뭐냐면 로얄동의 로얄층이라는 개념이 일단 톤은 좀 점잖게 말씀드렸던 점잖은 톤으로 이렇게 내추럴하게 입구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신발장으로 이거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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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드톤. 네, 네. 음. 어, 요거 너무 좋아요. 아, 이거 저기 뭐 신발 클리너, 예.
네. 네, 맞아요. 네, 힘펠이고요. 현관 청정 시스템입니다. 이거는 유상 품목이라서 필요하시면 별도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 아, 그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네. 이거 에어, 에어가 나와요. 이렇게 하면.
아, 그럼 신발에 뭐 먼지 터는 거예요?
네, 맞아요. 우리가 코로나 이후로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도입됐잖아요.
<laughs> 어, 아, 그러면 현관이 더러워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조금 이제 청결이나 이런 소독에 예민하신 분들은 좀 유상으로 이걸 선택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저희가 유상과 무상이 약간은 혼재하는데요.
얼마예요? <laughs> 이런 게 궁금해.
어, 금액, 금액은 지금 여기서 공개하지 않고 모델하우스에 오세요.
아, <laughs> 자, <laughs> 아, 궁금하면 임유정 차장님께 여쭤보는 걸로.
<laughs> 네네. 다 안 알려드릴 거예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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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알려주면 재미없죠.
네. 맞아요. 아유, 정말, 예, 방송 아시네요.
네네. 네네.
<laughs> 음, 여기 수납 너무 잘 되어 있고.
네, 수납이고, 이건 저희가 이제 워낙에 이제 키 큰 장이라고 해서 천장 끝까지 다 수납이 되어 있는 거고요.
네. 네. 음, 네.
여기까지가 신발장인 거고, 이렇게 이제 펜트하우스 기법으로 꺾어서 집으로 들어가지게 되거든요.
음.
이거는 다용도실이에요.
와!
네.
깜짝 놀랐어. 너무 커요.
네, 그죠. 다용도실은 지금 여기 보여지는 공간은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놓는 곳이고, 그 다음 존은 승강식 피난구예요.
어. 어, 여기는
저희가 승강식 피난구가 굉장히 고가 사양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저희는 보여지지 않는 부분이 굉장히 고-, 그 금액이 공사 단가가 커요.
아. 아, 요즘은 이게 아래로 요렇게 네, 맞아요.
네, 봉을 잡고 아래로 내려가게 돼 있거든요.
네, 요즘 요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피디님 여기 이런 느낌으로 네, 설치가 됩니다.
맞아요. 어, 이거 좋더라.
그런데 이제 이거는 유사시에는 시큐리티가 풀려서 이게 이제 왔다 갔다 이제 봉 잡고 내려가서 대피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 이제 픽스가 되는 걸 이제 물건 놔두시면 안 되고 약간의 창고로 쓰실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대, 대피구역이니까.
네, 대피 구역이니까 창고로 사실은 쓰시죠.
근데 대부분이 창고로 쓰실 것 같기는 한데 <laughs> 그래도 화재 위험성이 있을 때는 다 치울 수 있는 거 놓으시면 되겠다.
네, 네, 맞아요. 예, 그렇죠.
네. 어.
그리고 여기는 실외기 공간인데요. 저희는 실외기가 이 정도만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여기도 창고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죠.
음. 음. 음.
합니다, 소장님.
<laughs> 아, 요렇게 콘센트 끼우는 거 있고, 아, 요런 거, 요런 디테일이 이제 신축과 구축의 차이인 거죠.
<laughs> 네네. 네, 그래서 굉장히 많이 디벨로퍼된 창문이고요. 이렇게 문을 열고 여닫을 수 있죠. 그리고 이것도 이중으로 들어가고 여기가 유리난간이 천사백 미터까지 올라가서 심미적으로도 네, 엄청 개방감도 있고 심미적으로도 굉장히 우수하죠.
어, 아, 그러네요. 저는 난간 있는지 몰랐는데 유리 난간. 아,
그리고 여기 밑으로는 바람이 또 통풍되게끔.
음. 어, 이런 디테일 너무 좋은데요?
네, 엄청 디테일하죠.
답답한, 요거는 기본형 붙박이장.
네.
네. 음, 자녀방에 이제 옷을 충분히 수납할 수 있게.
네.
이것도 기본.
이것도 기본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가 장이 이렇게 보통은 장이 이렇게 반쪽짜리까지가 들어가는데 저희는 이렇게 네, 풍부하게 두 칸이 다 들어가죠.
음.
온전히 다 두 칸이 다 들어가지고요.
음.
아까 말씀드렸던 창문이 저희가 이렇게 박아 있다거나 프로젝트 창만 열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저는 삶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거라고 네, 생각을 해요.
어, 네. 맞습니다. 창문이 크게 열려야지 환기도 잘 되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마스터 존입니다.
음.
마스터 존이 들어가져 있는 게 각 동마다 라인마다 방향은 다른데요. 이 백사 에이 타입은 남향이에요.
음.
이거보다 더 낮았다면 저희가 좀 불안감을 느낄 건데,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아이들이 또 난간이 이렇게 창틀을 잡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아이들이 있어도 유리로 되어 있으니까.
네. 천사백 미터는 보통 난간을 넣을 때 천이백 미터 정도 들어가거든요.
음. 음. 근데 이게 높아도 시야 가리는 게 없으니까.
근데 저희는 가리는 게 없죠.
네.
밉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이천삼십 년도 오월에 입주하는 제일 신상 주상복합 아파트이기 때문에요.
네. 음. 음.
이런 것들이 좀 많이 고려가 됐다고 보시면 되죠.
음.
점점 진화할 수밖에 없죠.
그러네.
네, 네.
진화되고 있네요. 전 말씀 그대로.
욕조는 없고, 네.
샤워 부스가 있고, 네, 거기는 이제 네, 맞아요.
이건 라는 말씀이신 거죠?
기본은 그냥 슬림하게, 네, 슬림한 세면대로 들어가는 게 기본이에요.
음, 그냥 슬림 세면대. 음, 이렇게,
네, 엄청 개방감이 우수하죠.
네.
이면 구조기 때문에 단면을 보는 게 아니라 양방향을 같이 보기 때문에 실제 거주하시는 분은 삼백육십 도 조망이 좀 펼쳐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음, 어,
창문이 이렇게 프로젝트 창으로 사십오 도로만 개폐, 개폐되는 이유는요, 문이 더 크게 열리면 안 되고 만약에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은 연돌 현상으로 바람이 위로 차고 올라오거든요.
음, 위험하니까, 음, 음,
그럼 이거보다 더 많이 열리면 문을 열면서 사람이 다칠 수도 있어요.
맞아요. 날아갈 것 같더라.
그래서 네, 이렇게 사십오 도로만, 그리고 그 압을 견디게끔 설계가 되어져 있는 게 프로젝트 창입니다.
네. 음, 음. 거실은 이렇게 커튼월이기 때문에 시야가 굉장히 시원하게 보이고, 음,
네, 많은 걸 고려해서 지금의 주상복합의 단점을 보완을 하고 장점은 살리고 그렇게 되죠.
음, 장점은 살리고, 어,
그리고 저희가 이 두 면에 보시면은 거실이 양방향이잖아요.
네.
창문 밑에는 굉장히 독특한 게 있지 않나요, 소장님?
네, 이,
엔지니어드 스톤 창대석이라고 저희가 말씀드리겠는데요.
음,
여기 앉아서 네, 차도 드시고 이렇게 지금 창대석이 저희가 전 세대 이렇게 마련되집니다.
걸터 앉아서, 맞아요. 음, 음, 네.
네, 굉장히 엣지 있죠.
사십 평대 치고 엄청 커요.
근데 실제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요. 마흔두 평을 공급을 하는데 조금 이제 정사각형의 레이아웃을 띄고 있는 구조다 보니까 좀 공간감도 커 보이잖아요.
음, 굉장히 커 보여요.
실제 실면적이 거의 사십삼 평에 가까워요.
네. 음,
보통 주상복합은 일반 아파트 옛날 구축보다는 좀 작다라고 느껴지잖아요.
네.
사십이 평의 인기 요인 중에 하나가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많이 이제 투자자와 실거주자한테 인기 요인에 들어간다고 봐야 되겠죠.
네. 음, 음,
이제 유산 품목인 해커 브랜드 가구고요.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아까 초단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이너스 옵션이 없어요. 그래서 기본으로 국산 최고 사양으로 주방 가구를 넣어드리는데 기본적인 레이아웃은 이렇게 디귿자 형태입니다.
음,
디귿자 형태라서 여기에 오히려 수납 공간이 더 풍부해요.
음, 음,
그래서 기본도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 장점인 이런 손댈 데가 없죠.
음. 맞아요. 너무 좋네요.
네.
음,
주방기구들이 저희가 크기가 다양하잖아요. 좀 자주 쓰는 거라든지 저희가 인덕션이 여기 있기 때문에 자주 오세요.
네. 음. 그러니까, 아, 이거 너무 좋은 거.
아, 하이엔드, 하이, 하이엔드에서 꼭 있어야 되는 거 싱크뱅이에요.
음수 이송설비. 네, 맞아요. 필수, 필수.
네네, 필수죠. 많이 유명하죠.
오픈.
네, 열어보세요.
들어.
네. 음식물 쓰레기를 거기다 투어해서 그냥 쭉 내려가서 버려지는 시스템이에요.
이거 제일 진짜 부러운 거.
그냥 제일 많이 선호하죠. 네.
아무리 좋은 아파트도 구축에는 이게 있을 수 없는.
맞아요.
네.
하이엔드, 하이엔드를 표현할 때 싱크뱅이 있냐 없냐, 그리고 주차 대수가 두 대 이상이냐, 이런 것들 많이 여쭤보시고, 커뮤니티 뭐뭐 있냐, 수영장 있냐, 조식 서비스 되냐, 이런 것들 많이 여쭤보시죠.
맞아요. 맞습니다. 어, 빌트인 냉장고.